예, 오늘은 그 로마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라는 주제를 가지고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십칠 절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그 복음이 믿는 모든 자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권능이기 때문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그리스도에게도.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까지 계시되어 있나니 이것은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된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에 굳게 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로 살기를 간절하오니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도 진리 안에서 올바르게 나눌 수 있도록 시종을 주님 앞에 의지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로마서 십육, 십칠 절은 로마서의 주제이면서 신약 성경의 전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십육 절은 복음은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이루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십칠 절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까지 계시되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십육 절, 십칠 절은 어떤 분한테는 좀 단단한 음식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에 대한 관련된 의에 대한 것을 한 번쯤 우리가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 보통 복음은 내가 구원받고 하늘나라에 가는 거에 대한 초점이 맞춰 있다면 복음은 하나님의 의에 관한 것은 로마서 십육, 십칠 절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로마서 십육 절입니다. 일 장 십육 절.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는 그 복음이 믿는 모든 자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권능이기 때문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그리스도인에게라 했습니다. 성경은 은혜의 말씀입니다. 또 은혜의 복음입니다. 화평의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이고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성경 어디를 펴봐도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발견한다면 성경을 올바르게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복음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렇게 돼 있어요. 로마 성도들이 그 당시에 복음을 부끄러워한 자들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가요? 혹시 우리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는 않나요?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은 이유가 복음은 이론이나 사상이나 철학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복음은 어떤 죄인이라도 믿는 순간에 모두 구원에 이르게는 하나님의 권능이기 때문이라고 그러겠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권능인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복음의 핵심 교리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을 보면 내가 또한 받은 것을 무엇보다 먼저 너에게 전하니 그것은 곧 성경 기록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들에 인하여 죽으시고 묻히셨다가 성경 기록대로 셋째 날 다시 살아나시고 됐습니다. 목사님, 이거 스크린이 아직 안 나옵니다. 십오 장 삼 절에 보면 우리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묻히셨다가 성경 기록대로 다시 살아난 것이 복음의 핵심 진리입니다. 로마서 일 장 오 절에도 거룩한 영으로 죽은 자들로부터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권능 있게 밝히 드러난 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의인 거예요. 이 복음은 그분께서 죽음을 통해 그분 앞에서 우리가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 없는 자로 제시하기 위한 것이 복음인 거예요. 그분의 죽음을 통해서 복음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분의 죽음과 함께 죽었고 그분과 함께 살 줄을 믿는다. 이것이 부활의 신앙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권능인 거예요. 그분과 함께 죽었고 그분과 함께 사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권능인 겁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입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 만일 우리가 그분과 그분의 죽음과 같은 모양으로 함께 심겼으면 또한 그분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되리라. 그분의 죽음과 같은 모양으로 함께 심겼으면, 함께 묻히셨으면 그분의 부활과 함께 같은 모양으로 일어날 것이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로마서 육 장 팔 절에도 만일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줄을 믿노니 그랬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권능이에요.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선포하는 것도 우리 믿음도 헛것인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삼 절, 만일 죽은 자들의 부활이 없으면 그분 그리스도께서 일어나지 아니하셨느니라. 십사 절, 또 그리스도께서 일어나지 아니하였으면 우리가 선포한 것은 헛것이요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부활과 함께 죽었고 그분과 함께 일어난 것, 이게 하나님의 권능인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 바울은 십자가를 자랑하고 그분 외에 아무것도 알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알지 않기를 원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분이 결심한 것이 대단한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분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할 때 그분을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의 은혜가 나를 통해서 드러날 때, 그 우리는 그래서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나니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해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나 또한 세상에 대해서 그러하니라 하되 십자가 외에 결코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고린도서 이 장 이 절에도 나는 너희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그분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결심했다 그럽니다. 그분을 십자가를 자랑하고 그분 외에 아는 것을 배설물로 여기겠다. 하나님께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의 은혜가 내 안에 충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그분의 은혜가 내 속에서 충만히 거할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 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복음을 십자가를 또 자랑하는 거예요. 그것이 십육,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육 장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 또한 그리스도인에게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복음이 먼저는 유대인에게 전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구원이 유대인에게 나기 때문이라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권능인 그리스도 복음을 유대인들이 거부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그분께서 자기 백성에게 오심에 그분의 백성이 그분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냐 그랬어요. 사도행전을 보면 유대인들을, 유대인들이 사도를 배척했죠. 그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로마, 그러니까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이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했죠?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거부하고 믿지 않았고 복음을 완전히 배척했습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유대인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지 않고 이방인에게 넘어온 겁니다. 그 복음이 우리를 통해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실족함으로 넘어지게 되었느냐? 결코 그렇지 않으니라. 오히려 그들이 넘어짐을 통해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렀으니 이것은 그들이 질투하게 함이라 하게 되었어요. 그들이 거부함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이 우리 이방인들한테 넘어온 겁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매 안식일마다 유대인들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삼 절입니다. 육체에 따른 내 형제들, 내 친족을 위해서라면 차라리 내 자신이 그리스도로부터 저주받기를 바랄 수 있느니라 되어 있어요. 유대인들이 거부를 했지만 끊임없이 사도 바울은 유대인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이 유대인에 관련된 것은 로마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자세히 교제를 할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백성에 대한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교제할 겁니다. 근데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선물과 부르심에는 결코 뜻을 돌이킬 수 없느니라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회복하실 겁니다. 언제죠? 천년왕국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할 거고 말씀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물과 부르심에는 뜻을 돌이키지 않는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까지 계시되었느냐, 이것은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했어요. 아마 구원받은 성도들이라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다 암송하실 겁니다. 십육 절에서 믿는 자를 구원에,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했다면 십칠 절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가 계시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의, 그게 뭐죠? 하나님의 의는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의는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의가 제시된 겁니다. 제시된 것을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믿은 거예요. 이것이 복음의 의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씻으시고 용서하시고 제거하신 것입니다. 그렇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요한 일서 일 장 칠 절입니다. 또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피가. 계시록 일 장 오 절에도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의 피로 우리의 죄들에서 우리를 씻으시고 그랬어요. 그분의 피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자신과 온 양떼에게 주의를 기울이라. 성령님께서 너희를 그들의 감독자로 삼으사 하나님의 교회 곧 그분께서 자신의 피로 사신 교회를 먹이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분께서 자신의 피로 먹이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계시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서-, 나타나죠. 뭐라고 나오죠? 예수, 성령님께서 나오죠. 하나님, 그분께서 자신의 피, 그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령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의 교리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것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은 율법을 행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의롭게 됐죠. 다윗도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입니다. 복음은 율법 밖의 의가 제시된 거예요. 로마 삼 장 이십일 절.
그러나 이제는 율법 밖에 있는 하나님의 의, 곧 율법과 대언자들이 증언한 의가 드러나니라. 율법 밖의 의, 그게 뭐죠? 율법은 어떤 거죠? 죄를 알게 하는 겁니다. 갈라디아에서, 갈라디아 삼 장에 보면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훈육 선생이라, 훈육 선생이었으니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려 함이라는 말씀과 동일한 말씀. 율법은 하나님께 인도하는 훈육 선생인 거예요. 율법을 지켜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율법 밖의 의, 하나님의 의, 그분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한테 제시됐고 그 제시된 것을 우리가 믿었을 때 하나님의 의가 우리한테 선물로 주어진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믿는 모든 자에게 의가 되시기 위해서 율법의 끝마침이 됐느니라. 그리스도께서는 믿는 모든 자에게 의가 되시기 위해서, 이것이 율법 밖의 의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율법을 통해서 의롭게 되려고 노력들 합니다. 근데 그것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자기 의인 거예요. 율법을 통해서 내가 죄인인 걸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나가서 하나님께 주신 은혜의 선물을 나한테 제시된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하나님의 의인 거예요. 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서 제시된 겁니다. 율법과 대언자들이 증언한 의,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다 같은 뜻입니다. 율법 밖의 의, 하나님의 의, 그리스도의, 이 모든 것이 동일한 말씀인 거예요. 그럼 예수, 하나님의 의가 뭐죠? 예수님 자신인 거예요. 하나님의 의는 예수님 자신인 걸 기억해야 됩니다. 다시 십칠 절입니다. 믿음에서 믿음까지란 말은 구약에 나타난 믿음이 신약의 믿음까지 이르렀다는 얘기입니다. 십칠, 믿음에서 믿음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믿음은 약속의 성취를 믿으면, 약속의 성취를 믿었다면 신약의 믿음은 복음을 통해서 우리들의 실체가 하나님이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냄으로써 우리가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신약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한테 나타난 것, 그 사실을 우리가 믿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것이 신약 성도의 믿음인 거예요. 우리는 그분이 나타난 것을 믿는 거예요. 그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믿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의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의는 하나님의 의, 모든 것이라는 얘기죠. 여기서 주목할 게 뭐냐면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냈다 얘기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죽은 자들로부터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밝히 드러나셨습니다. 밝히 드러났다는 뜻은 무엇이죠? 계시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계시라는 뜻은 뭐죠? 열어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열어 보여줬을 때 내가 그것을 의지적으로 받아들인 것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로마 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로마 삼 장 이십오 절. 그분을 하나님께서 그분의 피를 믿는 믿음을 통한 화해 헌물로 제시하였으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참으심을 통해 지나간 죄들 사면하심으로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심을 하겠습니다. 그분의 피를 믿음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셨고 하나님께 오래 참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시고 제거하시고 사면하심으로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나신 겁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이십육 절 시작. 내가 말하거니와 이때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사 자신이 의롭게 되며 또 예수님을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드는 이가 되게 하심이라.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고 예수님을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든 이가 되라 하면서 이게 예수님의 의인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의인 거예요. 하나님의 의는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한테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것을 내가 믿었을 때 하나님의 의가 나한테 들어온 겁니다. 이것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까지 계시되었다, 이렇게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까지. 그래서 구약 성도의 믿음과 저의 믿음은 동일한 믿음. 그것을 뭐라고 하죠? 동일한 믿음이라고 했어요. 공통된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다윗도 동일하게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예요. 이제 누구든지 복음을 믿음으로 복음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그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겁니다. 신약 성경은 모든 말이 다 뭐라고 하죠? 믿음으로, 믿음을 통해서라는 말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의와 소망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고 성령의 열매예요. 우리말은 믿음과 믿음이 구별 안 되지만 영어 성경은 believe 했을 때 페이스를 주는 거예요. 내가 믿었을 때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신 거예요. 그것이 believe 했을 때 페이스, 선물 주신다는 말과 같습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암송하시죠?
한번 같이 암송해 볼까요? 시작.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받았나니 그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래서 믿음을 통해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믿음의 말씀인 거예요. 믿음은 어떻게 하죠? 들으면서 나는 겁니다. 들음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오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이것도 또 기억 암송하신 분이 많죠. 한번 기-, 암송해 볼까요? 그런즉 이와 같이 믿음은 들으면서 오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니라 되어 있어요. 우리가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하지 않은 건 뭐죠? 자기 믿음인 거예요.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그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믿음은 자기 믿음인 겁니다. 따라서 주님은 뭐죠? 믿음의 창시자고 완성자인 거예요. 주님은 처음과 끝이고 알파와, 알페와, 알파와 오메가신 분이에요. 그분이 믿음을 주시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분을 바라봄으로 믿음이 나한테 오는 겁니다. 다시 십칠 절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되어 있어요. 성경에 네 번 나옵니다. 이 표현이. 하박국에는 오직 의인은 자기 믿음으로 살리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약성경에는 자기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는 의인을 강조합니다. 갈라디아에서는 살리라를 강조하고 히브리에서는 믿음으로 강조합니다. 그것이 강조점이 다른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말씀을 올바르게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는 성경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로마서, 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그것들은 능히 너희를 지혜롭게 하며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느냐 그랬어요. 그것들은, 그래서 성경 기록들은 능히 너희를 지혜롭게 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은 겁니다. 우리는 그분을 믿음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로 난 의를 소유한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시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한 죽음을 통해서 우리한테 주신 제시하신 그 의가 믿을 때 나한테 그 의가 소유된 거예요. 빌립보 삼 장 구 절입니다. 율법에서 난 내 자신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한 의, 곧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서 난 의를 소유한 채 그분 안에서 발견되라 하며 되어 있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서 난 의를 소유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죠? 하나님이 내 안에 임재했다, 그런 얘기를 씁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 하나님의 의가 내 속에 소유하고 있던 거예요. 내가 알던 모르던 하나님께 선물로 의를 주신 겁니다. 따라서 의의 소유주가 누구죠? 하나님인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믿음을 통해서 그분께서 영원한 생명의 보증이 되신 겁니다.
보증이란 뜻이 뭐죠? 보증인이 그 책임을 지는 겁니다. 채무를 책임을 지는 거예요. 우리의 영원한 구원의 보증이신 분이 누구죠? 하나님과 성령님께서 우리를 보증하십니다. 구약에 보면 두세 사람의 증인의 입으로 모든 말을 확증하리라 그랬어요. 증인이 필요한 건 두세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보증하시고 성령님이 보증하기 때문에 이 보증은 확증이 된 거예요. 고린도후서 삼 장에 오 장에도 보면 우리에게 성령을 보증으로 주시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이것도 같이 한번 읽도록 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시작. 그분께서 또한 우리를 봉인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을 보증을 주셨느냐. 이 말씀을 기억하면 되겠죠. 구원이 흔들리진 않겠죠. 왜? 하나님이 보증하시고 성령님이 보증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을 보증으로 주신 거예요. 이것이 구원의 영원한 안전성입니다. 그럼 우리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그분을 통해 지금 이 은혜 안에 들어감을 얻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든 일에서 믿음으로 믿음을 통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믿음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의 증거인 거예요. 믿음은 증거가 있는 거예요. 증거가 뭐죠? 말씀인 거예요. 말씀이 증거예요. 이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통해서 믿음을 증거를 삼기 원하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이것도 아마 암송하신 분이 꽤 많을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 육체 안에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삶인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선물이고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믿음을 살기 원합니다. 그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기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나를 강하게 하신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여기 중요한 게 뭐죠? 나를 강하게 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사과가 내가 열매를 풍성히 열리고 싶다고 해서 열리나요?
사과 풍성하려면 어떻게 되죠? 뿌리를 통해서 영양분을 얻고 가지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렇죠? 사과가 아무리 내가 많이 열매를 맺고 싶다고 열리는 것이 아니라 뿌리를 통해서 영양분이 공급됐을 때 가지에 붙어 있으면 열매가 맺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사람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바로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 없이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니라. 내 안에 거하면, 거하는 게 뭐죠? 드웰이라는 구약성의 장막을 치다 이런 뜻입니다. 그분 안에 계속 거하면 됩니다. 그럼 그분 안에 계속 거한다는 뜻이 무슨 뜻이죠? 말씀 안에 있는 겁니다. 그것이 풍성히 열매 맺는 조건인 거예요. 자, 우리가 믿음은 아까 뭐라고 했죠? 선물이고 그분께서 주신 성령 열매라고 했습니다. 그럼 믿음은 말씀에 근거한 의지의 영역인 거예요. 내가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말씀을 내 마음속에 의지를 드리는 겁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주는 나의 목자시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하고 되어 있어요. 암송하시죠? 여러분들 그 말씀 어떻게 받아야 되죠? 저도 수없이 많이 읽었습니다. 암송도 하고. 근데 나는 부족해요. 근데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대요. 어떤가요? 내 생각이 맞아요? 하나님 말씀이 맞아요? 그렇죠. 근데 말씀은 맞지만 그렇지만 부족해요. 어때요? 이건 믿음이 아닌 거죠. 내 생각과 말씀 가운데 충돌했을 때 내 생각이 틀리고 말씀이 맞다면 내 생각을 버리는 겁니다. 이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중간은 없습니다. 믿음은 중간이 없어요. 믿음은 육신으로 살 것이냐 성령으로 살 것이냐 이 두 가지 중에 선택하는 겁니다. 주는 나의 목자시 내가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이 없대요. 그럼 없는 겁니다. 그걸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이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한번 정리해 볼게요. 분명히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한테 의를 제시하셨어요. 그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순간 하나님의 의가 나한테 소유한 겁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과 화평을 누렸다면 그분을 통해서 내가 사는 삶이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내 생각과 하나님 말씀 가운데 충돌했을 때는 내 생각을 버리는 겁니다.
말씀은 의지의 영역인 거예요. 내가 말씀을 순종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드렸을 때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하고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삶이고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어려운가요? 아닙니다. 말씀이 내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할 수 있도록 내 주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드린다는 건 뭐죠? 계속 그 말씀 앞에 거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나를 버리는 겁니다. 내 자신. 자, 아까 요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분과 함께 죽었고 이렇게 돼 있죠. 그건 무슨 뜻인가요? 내 옛사람이 죽은 거예요. 내 과거의 모든 것이 그분의 십자가와 함께 옛사람이 죽었고 나는 새 사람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삶인 거예요. 옛사람은 죽었고 새 사람, 하나님의 성품을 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우리는 구원받을 때 복음을 통해서 하늘나라 가는 게 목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결과인 거예요. 이 땅에서 풍요롭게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의인으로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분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앞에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로서 이제 은혜 안에 믿음으로 담대히 살기를 원하오니 주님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또한 들을 말씀을 우리 안에 효력 있게 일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입혀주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함께 하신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